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홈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 최대 인구 밀집지역 모종신도시 터미널 바로 앞에 위치한 매매가 1억 2천만원 급다운 인수가 3억대 초반으로 월수익 454만원 발생하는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부터 설명드리면 대지 89평, 연면적 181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지상 4층 상가주택으로 2014년 1월에 준공됐습니다. 1층에 주차 8대, 현관 보안, CCTV 설치되어 있고요. 세대 구성은 1층에 상가 1호, 현재 CU편의점 입점이 있고요. 2층부터 4층까지는 다가구 주택으로 원룸 2가구, 투베이 2가구, 투룸 2가구, 쓰리룸 2가구, 총 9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호실 분리형 구조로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 가구수가 많지 않아 매수 이후에 직접 관리까지 가능하고 4층에 25평 3룸이 있어 실거주도 가능합니다. 본 매물 입지환경 간략히 설명드리면 아산 시내권에서 인구 밀집도가 가장 높고 70만 평 모종신도시 개발로 인구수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아산 최대 번화가 터미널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폭넓은 임대수요로 매수 이후에 공실 걱정 없이 임대사업까지 하실 수 있는 대박 입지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매매가 1억 2천만원 급다운, 인수가 3억대 초반으로 월수익 454만원, 아산 시내 최대 인구 밀집지 터미널 바로 앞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가는 11억 3천만원, 융자금과 보증금 현상태 전부 승계하시면 실인수가는 3억 3,400만원, 3억대 초반으로 매수 가능하고요. 월 임대수익 454만원, 연간 5,448만원, 융자금 전부 승계하신다는 전제하에 현금 적용 시 월순수익 274만원, 연간 3,288만원 발생하는 충남 아산 모종신도시 터미널 바로 앞에 위치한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마이홈부동산으로 별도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